오레오,
시리얼은 오레오 오즈.
오레오 다 뺏기겠다.
어, 오레오즈 이찬이.
아, 우유는 제가,
네.
우유는 들고 갈게요.
시리얼은 오레오 오즈.
<laughs> 우유 들고 온대.
야, 나 막 가도 돼, 아나야?
네, 네, 막 바꿔세요.
나 힐러 보이면 막감.
네.
앙 기모띠.
<laughs> 나 털리고 있는데?
아, 같이 가.
원숭이 죽겠다.
했다 원숭이.
뭐야?
뛰어도 되지만 힐 준다고는 안 했다.
아, 이거 모이라 모이라 피 한 칸이었는데 까비다.
라인.
뭐야, 얘.
나이스 이찬.
와, 코기.
포기.
악메르띠.
나이스.
<laughs>
오, 이찬 나이스. 그슬 먹었네, 이제. 어, 뭐해, 뭐해.
야, 원숭이 뭐해, 원숭이 뭐해?
어, 뭐해. 어, 뭐해. 어, 뭐해, 뭐해, 뭐해. 어, 무서웠다. 아,
아,
아, 당황스러웠네. 어.
쟤도 존나 어이없겠다.
야, 농락 클라.
아, 놀라 클라스. 아, 다 끼었어요, 죄송.
아, 이거 또 바뀌었어. 빼날라 했는데. 어, 미쳤다, 미쳤다.
앙.
나이스.
라인 궁 있어요?
메르시 보임 바로 간다.
메르시.
아니야, 아직 에바야.
뭐야.
점프면 없어요. 나이스.
개새끼야.
뒤에 모이라.
어, 너무 떨어져.
내가 메르시 따고 왔다.
아이, 거점. 헐.
걱정 걱정.
모이라 백도 했네.
정크랫 힐 밴. 정크랫 자요.
개새끼네.
정크랫 자요. 왼쪽 방, 왼쪽 방. 왼쪽 방, 왼쪽 방. 정크랫 자요.
라인 들어왔다는.
망치 잠이나 자.
나이스.
망치 잠이나자. <laughs>
오리사 힐 밴 먹어. 우후. 잘한다, 우리. 우리가 너무 압도적으로 이겼다.
내가 잘해서 그렇다.
맞아,
인정. 그 막 떨구고.
인정 뭔데?
맞아.
왜 욕할, 욕할 반응을 기대했던 거야?
네, 저는 약간 그런 거.
<laughs> 어? 어? 뭐?
아, 결국 농락하는 거? <laughs> 이거 진짜 애들 진짜 빡쳤을 것 같아.
영상 찍어봐. 영상 찍어봐. Goris.
근데 되게 무섭게 막.
아, 나 당황했지.
와. 아나 핵당황. 진짜 농락 미쳤다.
<laughs>
그 생각나. 라인 그거.
야, 난 메르시만 딴다. 어, 딱 걸렸다는.
오리사를 또?
나 메르시 따러 갈 거야.
어, 옆에 맥크리, 맥크리. 아, 리퍼구나. 리퍼 컷, 리퍼 컷.
아, 라인 힐 밴.
뭐야, 어렸을 때 때리는데?
메르시 어딨어?
자, 잠시만.
야, 쟤 이 층에 있다. 아, 나 이 층에 있어. 내가 따러 갈게.
정크 컷.
아, 미친 떨어졌어. 아나 잡았어?
도와줘.
아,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어딨어?
신이가
죽였어.
야, 앞에, 앞에, 앞에.
잡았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딜벤이야! 아나 죽이고 왔어.
나이스.
아, 이거 힐이 잘 들어오니까 너무 신나는데, 윈스턴.
어, 이거 그 뭐냐. 라인 궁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라인 힐 밴.
아, 나 죽었다.
아이고.
몰라 했는데.
뭐야, 너무 압- 압도적이잖아.
아, 메르시 죽이고 왔어.
나이스.
존나 신나.
오호. 오케이. 아, 뻥이 없어 지금. 뻥 있어. 농락 해볼래? 근데 이거 라인 궁 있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시프트 오 초 남았어. 들어가면 줘.
오케이.
간다, 간다. 줘, 줘. 아, 메르시 궁 썼네. 젠야타 똥, 젠야타 조지고 올게.
아, 메이가 나 올렸다. 뭐야.
메이 힐 밴이다. 아.
이 살렸다.
아, 일 초였는데. 궁.
어, 뭐야. 나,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비비, 안 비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빼, 빼, 빼.
빼, 빼야 될 것 같아.
오지마, 오지마, 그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못 살릴 것 같은데?
오지마. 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보인다. 보이는데.
비비래, 비비래.
아니야, 비비지 마, 비비지 마.
아니, 어차피
뭐야, 비비지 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laughs> 비비지 마, 비비지 마, 비비지 마.
메이 궁 뺐다.
괜히 갔다. 같이 가자, 기다려.
어, 같이 가자. 오케이.
나.
간다.
어. 아, 메이 있네. 짜증난다. 갈 거야? 간다?
잠깐만. 아, 힐이 없다. 어, 들어가죠.
나 젠야타 문다.
와.
아, 초월이다.
미안해, 나 피가 너무.
무엇?
아, 젠야타 어딨냐?
어, 할만한데?
젠야타 쫓아왔는데 없어졌네.
아, 일단,
아, 메르시 컷이구연.
수연 준비 줄게. 고고싱. 농락시다. 정말 유감스럽군요.
어, 뭐야.
와. 겠다. 루시같이 나와.
이야, 와, 멋있다.
와. 설마 매직
메르시 불쌍하잖아.
메르시 빠이빠이.
더 끌려버리기?
어, 내가 메르시 존나 쫓아다녔는데 너무 불쌍하다.
대박이다.
그러게. 와.